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성전과 성벽의 재건은 이스라엘 국가의 재건을 넘어 신앙 공동체의 재건을 의미합니다. 고대 사회에서의 성벽은 생명선이었습니다. 우리 공동체와 다른 공동체를 구별하고 외부의 적의 공격으로부터 공동체를 지키는 울타리였습니다. 무너진 신앙을 재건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느헤미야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력하여 성벽을 재건했을 때 순탄하게 진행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의 총독이었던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가 크게 대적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6가지의 내용으로 과거와 현재, 미래에 되어질 것을 조롱하였습니다. 첫째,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뭘 하려는 거야? 이 말은 너희들은 연약한 포로잖아 하고 우습게 여기는 말입니다. 둘째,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이 말은 너희들은 결코 자기와 자기 나라를 지킬 능력이 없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셋째, 제사를 드리려는가? 이 말은 아무리 기도하고 예배해도 안 될걸? 또 넷째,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이 말은 서둘러 해봐, 과연 되나? 다섯째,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이 말은 과거를 생각해봐. 불타고 점령당한 성벽이라고. 이처럼 과거의 실패를 상기시키고 재료가 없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여섯째, 3절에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이 말은 세우면 뭐해, 곧 무너질걸. 네가 하는 일은 다 쓸모없어 라고 조롱합니다. 이렇게 산발랏과 도비야는 포로에서 돌아온 보잘것없는 처지와 능력도 재료도 없는 현실적 처지를 조롱하고 또 실패했던 과거를 상기시키고 세어봤자 무너져버릴 소망 없는 미래라고 독설을 퍼붓습니다. 그리고는 멈추지 않자 산발랏과 도비야와 예루살렘 주변의 아라비아와 암몬, 아스돗 연합군이 쳐들어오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대위기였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과 삶을 재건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꽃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둘러싼 사방에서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밀어닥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왜 나만? 왜 나만이 아니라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하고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느헤미야는 먼저 사람에게 대응하지 않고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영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무시당하고 조롱당합니다. 욕하는 것들 대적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잡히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악을 덮지 마옵소서. 당하고 있는 상황을 그대로 솔직하게 감정을 담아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여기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당히 리더자로서 현실적으로 대응했습니다. 두려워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우뚝 서서 지휘합니다. 적의 공격에 대비하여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적들을 방비하게 했고 백성들을 무장시켜 성벽 뒤에 배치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격려합니다. 나아가 위기가 왔다고 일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손으로 병기를 잡고 한 손으로 일을 계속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마지막으로 나팔 소리가 들리면 모두 싸우기 위해 모이라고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친히 싸워 승리케 하실 것을 믿으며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일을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과 사역에 아주 어려운 일들이 밀어닥칠 수 있습니다. 사방이 보이지 않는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은 하나님을 경험할 기회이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할 기회입니다. 그러니 내 현재 상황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면서 당당히 대처해 나아가십시오. 이 모든 싸움을 싸워 이겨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